안녕하십니까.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2022년 12월 1일 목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0.3% 올라서 2479로 마감을 했습니다. 오늘 상승은 조금 아쉽네요. 보면 간밤에 미국 증시가 상당히 크게 올랐었거든요. 다우 지수가 2%대, 나스닥 지수가 4.4% 이렇게 오르면서 굉장히 이제 크게 올랐었는데, 오늘 우리나라 장도 아침 시작은 1% 이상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출발을 했는데, 결국에는 이 상승폭을 이렇게 줄이면서 이렇게 소폭 상승하는데 그쳤습니다. 간밤에 이제 미국이 이렇게 크게 올랐던 거는 파월 의장의 발언이 있었는데요. 12월 달에 금리 인상을 거의 0.5%를 할 거라고 이렇게 시사를 하면서 시장에서 이제 상당히 좋게 받아들였습니다. 지금 매달 FOMC 이제 회의 때마다 0.75%씩 계속 금리를 올려왔거든요. 그러던 게 이제 0.5% 올리면 드디어 이제 금리 인상 속도에 좀 속도 조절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아직은 금리 인상이 멈춘 건 아닙니다. 그래도 어쨌든 0.75씩 올리던 게 0.5로 이렇게 좀 내려갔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를 이제 호재로 받아들여서 미국 시장이 이제 크게 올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시장도 좀 많이 오르기를 바랬는데 역시 이렇게 참 예상대로 가지 않는 그런 증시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기관이 2천억 정도 샀고 외국인이 300억 정도 이렇게 사면서 기관 쪽이 좀 이렇게 그래도 많이 샀습니다. 외국인은 어제 이제 1조 1천억씩 샀는데 오늘은 아주 소량 샀습니다. 300억. 네. 그래서 겨우 매수로 이렇게 잡힌 그런 수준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주요 종목을 보시면 삼성전자가 일단 0.6% 오르면서 좀 약했죠. 그래서 미국의 이제 주요 기업들이 크게 올랐거든요. 애플이 4%, 테슬라가 7%대 이렇게 올랐는데, 삼성전자는 참 큰 폭으로 오르는 모습이 잘 안 나오네요, 진짜. 그래서 오늘 0.6% 이렇게 오르면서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힘이 없었던 그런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네, 2차전지 쪽도 오늘 약했는데요. 에너지솔루션이 0.3% 빠졌고요. LG화학도 2.4% 이렇게 빠졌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보면 그래도 금융지주 쪽이 여전히 강세를 좀 더 이어갔고요. KB가 1.9%, 신한이 0.6%, 하나금융지주가 3%대 이렇게 오르면서 역시 배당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금융지주 쪽이 계속해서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
네, 그 외에는 역시 오늘 뭐 지수가 크게 오르진 않아서 이렇게 빠진 종목들도 많이 보입니다. HMM이 지금 2.6% 이렇게 빠졌고요. 크래프톤도 3%대 이렇게 빠졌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뭐 오른 종목, 빠진 종목이 한 반반 정도로 이렇게 보이네요. 네. 우리나라가 계속 이렇게 좀 약한데, 오늘 보면 이제 또 뉴스가 하나 나온 게 무역수지가 나왔거든요. 12월 1일에 이렇게 매달 1일에 나옵니다. 이제 11월 달에 이제 무역수지가 나오는데 정말 우리나라가 이런 통계가 나오는 거는 빠릅니다. 그러면 12월 1일에 지금 벌써 11월 달 거가 집계가 돼서 나오죠. 근데 이제 무역 적자가 보면 70억 달러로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생각보다 무역 적자가 크게 나왔습니다. 이게 컨센서스가 44억 달러 적자였는데, 역시 컨센서스보다 크게 이렇게 적자가 나오면서 좀 안 좋게 이렇게 반응이 된 것 같고요. 올해 보시면 이제 8월 달에 94억 달러 적자가 난 이후에 역시 최대 규모의 적자입니다. 그래서 올해 두 번째로 큰 적자가 났고요. 그래서 계속 이렇게 무역수지가 적자가 이어지고 있네요. 근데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석유 가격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좀 적자를 돌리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있었는데요. 네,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역시 중국 수출이 너무 많이 줄기 때문에 지금 계속 무역 수지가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미국 쪽이나 이런 쪽은 지금 수출이 늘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쪽의 수출이 느는 것보다 중국 수출이 주는 게 지금 너무 큰 거죠. 네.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무역 수지가 적자를 이어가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우리나라 주식은 이 수출에 좀 좌우가 많이 되거든요. 그래서 수출이 안 좋은데 주식이 올라가기는 사실은 쉽진 않습니다. 네. 오늘 환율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빠졌습니다. 그래서 1300원 밑으로 가가지고 지금 1299원 이렇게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환율로 봤을 때는 사실은 지금 꽤 괜찮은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환율에 비해서는 지금 좀 지수가 너무 많이 안 올라온다. 네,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어느 정도 이게 키를 맞출 거는 같습니다. 환율이 좀 더 다시 올라오던지 아니면 지수가 더 많이 올라가던지. 대개 이제 환율 쪽이 더 맞기 때문에 아마 코스피가 오늘은 좀 쉬어가는 그런 상황이고 조만간에 다시 상승세를 더 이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